해야지 또.
작은 아버지
누나 복분자 들고 있어.
작은 아버지 술 그만 먹으라고? 오늘 같은 날은 먹어도 그냥 그래 고맙다 이러는 거야.
사람은
작은 아버지 때문에 먹는 거잖아.
일회용 컵 거기 문 열고 있어.
은서자.
내리에 딱 막았어.
술은 가져왔는데 안주가 뭘로 할까?
아니, 어머니 안주 어머니,
마른 반찬을 좀.
아, 다 얘기했잖아.
어머니, 어머니 오징어 잡수실래요?
밥 다 먹었는데.
마른 오징어?
갖고 와. 당신 차에 있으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선물 준다고 강원도에서 5만 원짜리 걔도 차에 두 개 시켰더라.
어.
여기 하나 드려.
진 사람 갔다 오기, 이긴 사람 갔다 오기.
이긴 사람.
이긴 사람이 가는 거야?
진 사람. 진 사람.
누나가 갔다 와야지 뭘.
나 차, 아, 난 안 해.
진 사람이 갔다 오기야? 정확한 거야? 가위바위보! 가위바위보!
나는 절대 못 이긴다. 빨리 가. 반주 갖고 와.
어디 가?
아니야.
아니 어디를 가?
차에 오징어 한 축 있다고 갖고 오라고.
어디 있어요? 가르쳐 주세요. 갖다.
그 차에 뒤에 트렁크에 쇼핑백이 있어. 쇼핑백 하나 들고 오면 돼. 선물 준다고 잘난 척하고 다 사더니 지금 남겨갖고 차에다
두 번 눌러야 돼. 두 번이나 눌러야 돼.
갔는데 두 이모님이 치매야.
누가 치매야?
두 이모님이 치매 판단이 다 나왔다고. 엄마만 치매가 아니고.
어떤 이모?
막내 이모, 서울 이모 다. 그거를 그분들을 모시고 여행을 2박 3일을 갔다 왔다니까.
아니 어쩐 내가 이모들이 치매가 와?
술도 안 드셨는데 다 치매 진단 받았다니까.
너 이모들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걸라?
근데 치매가 왔는데 어떻게 약 먹는데. 약 안 먹으면 칼 들고 신랑 죽인다 그러는데.
너 이모들도 대단해. 평상시에 그러니까 항상 마음은 정직하게 이렇게 살아야 된다.
그래가지고 서방님들이 약봉다리를 들고 따라다니는 거야. 하루만 안 먹어도.
평상시에도 너그 이모네들이 잘했는데 이제 죽을 때까지 그 이모들 이모부 속색이겠구만. 너그 이모들.
그러니까 내가 노후의 팔자가 편해야 되는데 초년 팔자가 호강스럽게 살더니 노후에 그게 뭐냐면 내가 이제 안 놀러 다닌다.
자네부터 좀 잘하고 살아 그러니까.
얘 안 했어. 왜 그래? 뭐 도대체 사람한테 왜 이래? 다 그러면 뭐 정직하게 사는 것 같아. 다른 사람은 정직하게 살았어. 왜 이래?